제 말투를 듣는 분들이 가끔 그러세요. 고향이 충청도유? 아닌데유? <laughs> 그렇죠. 근 40년 살았으니까 충청도 사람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애들이 오거나 그러면 가끔 제 처음 갔던 그 장안면 지토리에 가끔 둘러보러 갑니다. 고향은 누구나 그리운 곳이고 가고 싶은 곳이기 때문입니다. 몇 시간 동안 길거리에서 고생을 해도 고향 가는 기쁨 때문에 참 견디고 온다는 게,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연휴가 길어서 교통이 좀 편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고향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그런데 육신의 고향보다 더 중요하고 더 좋은 고향이 있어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들을 위해서 준비한 곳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6절을 보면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하늘에 있는 것이라. 더 나은 본향. 이 세상을 떠날 때 돌아가는 영원한 하늘나라 고향, 이 육신의 고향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집이지요. 자, 오늘 본문은 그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얘기입니다. BC 586년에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멸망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역사적인 사건을 기록한 거지요. 그런데 이것은 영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돌아갈 고향집을 향해서 간다, 그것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로 인하여서 고향을 뺏긴 존재입니다. 죄로 인하여서 본향을 잃어버린 존재예요. 본향. 실향민은 서럽지요, 외롭지요, 서글퍼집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이 고향 뺏긴 서름이 얼마나 컸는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70년 동안을 서름과 고통으로 눈물을 짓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지난날 잘못 살아온 것, 하나님 앞에 잘못 살아온 죄들을 통곡하며 회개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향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1절을 한번 읽어보시면 1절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낸다, 돌아간다는 얘기죠. 꿈꾸는 것 같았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하나님의 약속의 때가 차니까 하나님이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하신 까닭에 고레스가 유대인들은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소위 고레스 칙령을 발표하게 한 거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돌아간다는 말은 다시 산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얼마나 좋은 일인지 꿈만 같다고 그랬어요. 돌아간다는 건 뭐라고요? 다시 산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다시 산다는 게 얼마나 좋은 일인지, 얼마나 좋았을지 2절을 보니까 상상이 되죠. 시작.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아멘. 이라크 바그다드에서 요르단 암만까지는 약 1000km가 되는, 지금도 가깝지 않은 길이에요. 그 길이 참 험한 길입니다. 사막길, 고생길, 고향으로 가는 길이 참 험하지만 그래도 고향으로 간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아멘. 너무나 좋아요. 마치 봄부터 수고하고 땀 흘리고 수고한 농부가 가을에 열매를 추수를 하면서 그 기쁜 것처럼 이스라엘은 지금 너무너무 기뻐서 행복해서 노래를 합니다. 여러분, 농사는 사람의 노력만 가지고 되지 않지요. 위에서 주시지 않으면 농사 못 짓습니다. 이 백성들이 고향으로 돌아가는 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한. 그래서 3절을 읽어보시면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큰 일.
이스라엘을 바벨론에서 해방되게 해서 돌아가게 하신 이 일을 누가 할 수 있는가? 이방 나라 사람들이 저 일을 누가 할 수 있는가? 하나님만 할 수 있다. 이방 사람들이 보고 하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큰 일은 무언가요? 하나님이 하신 큰 일이 뭔가요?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거예요. 죄로 인하여 죽게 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영원한 하늘 고향 다시 찾게 하려고 자기 아들을 희생시킨, 이게 하나님의 가장 큰 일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실 때 천사가 그래서 누가복음 2장 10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좋은 날은 죄사함 받은 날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값진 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날이고 구원받은 날입니다. 내 인생 최고의 날이 뭡니까? 그게 구원받은 거예요. 영원한 하늘 고향을 향해서 갈 길을 얻었으니까. 아멘. 그런데 백성들이 고향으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좋은데 마음 한켠에는 무거움이 있습니다. 지금 고향으로 가는 일행은 포로 중에 1차 해방된 백성들입니다. 1차로. 그러니까 아직도 바벨론 땅에는 남아있는 동족과 남아있는 가족들이 더 많아요. 아직 묶여있는 그 동족들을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내가 돌아가는 것은 즐거운 일이지만 아직도 고통받는 사람들 생각하니까 마음이 너무너무 무거워서 오늘 기도합니다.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한 번 더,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 보내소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제 어제 들어오셨잖아, 대부분이. 그래서 어제 늦게까지 얘기하고 먹고 그러느라고 지금이 졸려. 주일날이니까 예배 안 드릴 수가 없고 앉아 계시긴 한데 눈이 무거워서 입을 크게 벌리면 눈도 떠진다? 뭐 한다? 입을 크게 벌리면 눈도 떠진다. 자, 시작.
아니, 저거 읽자고 그랬어요. <laughs> 저거 읽자고 그랬지 내가. 자, 시작. 남방 시내들 같이 보내소서. 무슨 얘기입니까? 남방 시내, 이거는요, 사막인데 보통 때는 비가 오면 그 와디라고 그럽니다. 물이 막 철철 넘치는 시내가 되는 그렇게 변화가 일어나요. 메마른 땅에 물이 막 흘러 넘치는, 생명이 솟는, 갑작스럽게 당한 이런 나타난 것처럼 남방의 포로들, 우리 아직 남아있는 포로들이 그렇게 살아나도록, 그렇게 회복되도록, 그렇게 돌아오도록 하나님 돌려주세요. 아멘. 여러분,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갖는 것보다 더 귀한 일이 있을까요? 무엇이 가치 있는 일인가요? 무엇이 가장 선하고 좋은 일인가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관심 갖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분들은 마음에 그렇게 아픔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결단합니다. 언젠가는 누런 곡식을 이루 다시 거두는 그때를 기대하면서 내가 씨를 뿌리겠습니다. 결단하는 고백이 5절 보면 있습니다. 5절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 기쁨의 단을 거둘 그날을 기억하면서 내가 눈물로 씨를 뿌리겠습니다. 씨는 작은 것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이 씨에 대해서 마태복음 13장 31절 32절에 이렇게 말씀했죠. 시작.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는. 천국은 작은 씨앗 같다. 그런데 그 씨가 땅에 심겨지면 자라난다. 나무가 된다. 새들이 그곳에 몰려든다. 작은 거를 심었는데 놀라운 모습으로 변화되지 않느냐. 천국이 그렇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좋은 날을 보기 원하는 사람은 작은 씨를 심어야 가능해져요. 한번 따라 해보실까요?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시작.
할렐루야. 두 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반드시 씨를 심어야 돼. 아멘. 그게 꿈이라고도 볼 수 있고 우리 흔히 비전이라고도 보는데 씨를 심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꿈을 주셔서 그 꿈을 이루어서 가세요. 빌립보 2장 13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내 안에 씨를 심으세요. 하나님은 믿음의 꿈을 심으세요. 인생의 꿈을 심으세요. 그리고 그 꿈을 자라게 해서 좋은 날을 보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작은 것이 결코 작은 게 아닙니다. 낙순물이 바위를 뚫고요, 티끌 모아 태산이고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헬렌 켈러 삼중고를 겪은, 인간의 눈으로 보면 불행한 여자. 그러나 그는 인생 성공이 됐어요. 근데 그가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위대한 일은 열정을 잃지 않고 작은 일을 꾸준하게 할 때 이루어진다. 예. 열정을 가지고 작은 일을 꾸준히 하는 사람이 위대한 일을 한다. 그러니까 거창한 목표, 거창한 것보다 작은 일이지만 반복하고 꾸준하게 하라는 뜻이지요. 저희 교회를 와서 보는 분마다 아우, view가 너무 좋다고, view가. 이것도 이따 열어볼 텐데 열면 view가 보이고 저기 가면 또 저쪽에서 view가 보이고 뭐 너무 좋대요. 저는 아침마다 커피 한 잔을 들고 멍 때리면서 view를 봅니다. 1년 동안 봤습니다. 논의 변화가 신비로워요. 씨 뿌리고 이제 곧 추수하는데 보세요. 매일 눈에는 안 보이지만 자라는 신비. 씨 뿌렸거든요. 근데 자라요. 연초록에서 초록으로, 초록에서 진초록으로, 진초록에서 노르스름으로, 누렇게 색깔이 쫙 변해가면서 하루하루 익어가는데요. 제가 볼 때 이게 0.1% 정도 자랄까? 아니면 0.01% 자랄까? 잘은 모르지만 그 작은 게 심어져서 매일 끊임없이 꾸준하게 자라다 보니까 누런 곡식으로 여러분, 안 신비로운 사람은 마음이 둔한 사람이요. 나는 너무 신비로워요. 이야, 참 너 대단하다. 아니, 씨가 어떻게 너가 생겼냐? 여러분, 매일 10페이지, 10페이지 책을 읽으면 1년이면 360, 50페이지를 읽는데 책 10권을 읽는답니다. 작은 거지만. 건강도 그래요. 매일 10분씩 짧은 운동을 하지만 매일 꾸준히 꾸준히 10분 동안 꾸준히 하는 사람은 근력이 생기고 건강이 생기고 정신적인 건강이 생겨져서 긍정적인 모습으로 나타난답니다. 여러분, 작은 것에 집중하십시오. 작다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작은 것이 큰 겁니다. 아멘. 나는 금년에 부족한 것이 너무 많고 실수도 참 많이 했는데 나 스스로 이상덕 너 참 잘했다. 나한테 칭찬하는 거 한 가지 있어. 한 가지밖에 없는가 봐. 그때 여러분 뭐예요? 이렇게 물어봐야지. 딴 게 아니에요. 애들이 놀다가 공을 빠뜨렸는데 내가 그거 꺼내준 거밖에 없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애들. 저녁에 낯선 애들이 와가지고 논에 공 빠졌는데 건져줄 수 있으세요? 그러더라고. 아니, 지금 논에 모심을 떼니까 논에 이 물이 차 있는데 망설여졌어요. 어디 빠졌는데? 회관 앞에 빠졌어요. 아니, 회관이면 제법 와야 되거든. 걸어 돌아서 이렇게 와야 돼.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회관에서 여기까지 거리도 있는데, 아니 여기까지 왔지? 얘네들이 예배당 짓는 걸 보고서 우리 한번 가볼까 그 생각을 한 건지. 예? 그러다 제 생각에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이 보내셨구나. 하나님이 만나게 하셨구나. 얼마나 귀하게 보이는지요. 그래서 장화 신고 가가지고요, 논 중간 들어가가지고 그 배구공을 주워다가 얘네들한테 이렇게 딱 준 거 아닙니까? 맞지? 얘네들 증인이니까. 별거 아닌 작은 친절인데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작은 거, 정말 뭐 말할 것도 없는 작은 거.
시골에서 애들이 없는 줄 알았는데 이 동네에서 애들, 학생들 넷이나 만났다는 것도 기적이고, 애들이 얼마나 순수한지요. 목사님, 이제 우리 교회 갈 거예요. 돈도 가지고 갈 거예요. 나 교회 오라 소리도 안 하고 헌금 내라 소리 안 하는데 본인들이 하는 거예요. 본인들이. 돈은 괜찮고 그냥 교회 와. 그랬더니 정말 그날 토요일 날 왔더라고요. 보통 애들이 약속하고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애들이 왔어. 이야, 하나님 보낸 게 맞구나. 얘네들이 교회 안 빠져요. 지금 박수 좀 한번 쳐주세요. 얼마나 끼가 많은지요. 얘네들하고 있으면 얼마나 재미있고 웃기는지. 평일날도 교회 오고 토요일날도 오고 주일날은 저녁 때까지 있어요. 제가 성경 공부도 하고 우리 성도님들이 챙겨주니까 우리 아이들이 교회가 그래도 좋은가. 저는 이 아이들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좋은 날들을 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아이들이 무슨 일을 할지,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을 할지 기대가 돼요. 나는 좋은 날 볼 것을 믿어요. 저는 다만 공 꺼내준 것밖에 없어. 씨 뿌린 거는 공 꺼내준 것밖에. 아름답게 익어가는구나. 이걸 계기로 해서 제가 깨달은 건, 하나님이 원하는 건 결코 거창한 게 아니다. 작은 수고를 기억하시는 하나님, 작은 친절을 잊지 않고 그거를 사용하시는 하나님. 아멘. 냉수 한 그릇 소자에게 대접한 것도 잊지 않는다는 하나님 말씀은 틀림없는 얘기다. 냉수 한 그릇 뭔데? 근데 하나님 그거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괜히 거창할 거 없더라고. 성경에 보면 삼갈의 막대기, 다윗의 물매, 도르가의 바늘, 라합의 밧줄, 삼손나귀 턱뼈, 소년도시락, 시시해도 바치니 하나님 쓰셨네. 이런 노래는 여러분 어디서 못 들어봤을 거예요. 시시해, 시시해. 나귀 턱뼈, 도시락, 그 조그만 거 뭐가 있어. 근데 그 작은 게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쓰셨는지. 아람 나라의 유력한 장군 나아만이라는 왕이 이렇게 받들어 줄 만한 나아만, 그런데 문둥병이 걸렸어요.
백약이 무효야. 고칠 수가 없어. 얼마나 절망스러워요. 그런데 이스라엘에서 잡아온 여자 어린 소녀가 있었어요. 이 어린아이가 여자 주인한테, 아이고 우리 주인님이 이스라엘의 선지자님을 보면 좋겠는데, 그 한마디 했어요. 물론 잘못됐다간 목이 달아나는 거지. 감히 누구를 능욕하느냐, 이렇게. 그런데 마음에 그 말이 들려졌어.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이스라엘 가서 엘리사를 만나더니 문둥병이 좋은 날을 만났어요. 누구 때문에? 어린 소녀 그 말 한마디가, 그 어린 소녀의 그 담대함이 이 이방 장군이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보다 더 좋은 날이 어디 있어요? 예. 작은 걸 했는데 크게 돌아오는 거예요. 아멘. 중요한 것은요, 작은 것을 실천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작다고 무시하거든요. 여러분, 누렇게 익은 곡식을 거두려면 심지 않고는 불가능해요. 거두는 법이 없어요. 6절 가서 읽어볼까요? 시작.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 반드시, 뿌리는 자는 반드시. 그 말은 다시 얘기하면 뿌리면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고 심은 만큼 거두는 자연 법칙이요 영적 법칙입니다. 아멘. 작아도 심으면 돼. 내가 작은 거라도 실천하면 돼. 아멘. 오늘 돌아가는 백성들, 이스라엘 돌아간 백성들이 자기들은 고향으로 돌아가서 너무 좋은데 아직도 남아있는 저 사람들, 돌아오지 못하고 묶여있는 저 영혼들, 그들에 대한 마음, 하나님이 얼마나 귀하게 보실까요? 여러분, 다른 사람, 자기 안위만을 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생각할 줄 아는 그 사람이 정말 선한 사람이에요. 정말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에요. 보통은 나, 내 중심, 나만 잘 되고. 그런데 이분들은 그게 아니에요. 아직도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
온통 세상이 미워하고 갈등하고 죽이고 하는 이 세상에서 다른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귀한 걸까요? 내가 돌보고 섬기고 전도해야 될 사람은 없을까요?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을 챙길 줄 아는, 그래서 작은 실천을 하는 인생이 된다면 그 사람은 진짜 성공자입니다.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을 사는 사람입니다. 아멘. 이런 사람은 작은 거를 잘했으니까 큰 것을 줘도 잘해요. 예수님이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큰 것을 맡기리라. 아멘. 오늘 내가 심어야 될 작은 씨앗은 무엇일까? 좋은 날들을 위해서 내가 심어야 할 거는 무엇일까? 친절한 말 한마디일 수도 있어요. 매일 실천하는 작은 선행일 수 있어요. 아멘. 아멘이 자꾸 줄어드는 건 이게 설교를 헛들었다는 소리입니다. 먼저 찾아가서 인사부터 하고, 작은 거지만 자꾸 나누려고 하고, 할렐루야. 물 한 바가지가 작지만 마중물로 쓰면 샘이 솟아나는 것처럼 내가 하는 작은 것들이 작은 게 아니라 그것에서 기적이 일어나고, 아멘. 작은 감동에도 어느 반응하는 사람들. 저희 교회가 그래서 목사님들이 오면 칭찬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너무너무 좋고 깔끔하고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다고 막 엊그제도 와서 그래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보통은 아니다고 내가 틈만 나면 청소하는 분들이 줄 섰어요. 틈만 나면 쓰레기 정리하느라고 쓰레기 뒤져가지고 쓰레기 해가지고 또 자기 집에다 갖다 버리네. 시간만 나면 잡초 뽑는다고 잡초 풀 매고 거미줄 제거한다고 빗자락 들고 거미줄 제거하고, 누가 힘든 성도가 있으면 찾아가서 권하고 위로하고 기도해주고. 우리 교회가 보통 교회가 아니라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속적으로 하는 것, 꾸준히 하는 것.
남들이 안아주지 않아도 작은 일을 지속적으로. 특별히 중요한 건 뭐냐면 디테일입니다. 아주 구체적인 거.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는 방법은 디테일이에요. 구체적으로 뭘 해야 돼. 말씀 들었으면 은혜롭다가 아니에요. 이걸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디테일. 여러분, 삶에 디테일이 있으면 성공합니다. 원래 작은 것에서 승부가 나는 거니까. 하나님 나라는 거창하지 않습니다. 갈라디아 6장 9절 시작. 선을 행하되 포기하지 아니하는 이름에 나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좋은 일이 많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할 거예요. 내 인생의 절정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옆에 분 해보세요. 형제님, 절정기 아직도 멀었어요. 아직도 멀었어요. 좋은 날 볼 게 많아요. 여기서 좋은 날 많이 보다가 천국에 가서는 해같이 빛나리.